자, 여기에서 위쪽 화살표를 누르면 더 커지고 아래쪽 화살표를 누르면 작아집니다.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면 오른쪽 방향으로, 왼쪽 화살표를 누르면 왼쪽 방향으로 회전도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원하는 위치에 저희가 이 토마토를 놓을 수 있도록 도장 찍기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잠시 멈춰주고요. 자, 도장 찍기 기능은 자, 여기 확장 기능에 있습니다. 자, 여기 확장 기능을 눌러주세요. 확장 기능을 누르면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서 자, 우리는 이 펜을 선택할 겁니다. 자, 펜을 클릭해 주세요. 펜을 클릭하고 나면 이 아래쪽에 펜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가 만들어집니다. 이 안에 자, 도장 찍기라는 블럭이 있어요. 자, 이 도장 찍기라는 블럭을 사용해서 원하는 위치에 이 스프라이트를 복사해 줄 겁니다. 자, 도장 찍기라는 이 블럭을 가지고 올게요. 자, 도장 찍기라는 이 블럭은 자, 이벤트에 가서 자, 이번에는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 그때 도장을 찍겠습니다. 자, 시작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이 토마토를 제가 클릭을 하면 그 자리에 복사가 돼서 도장이 찍혀지는 겁니다. 크기를 조금 더 작게 줄여서 각도를 조금 달리해서 제가 한 번 더 클릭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하면 해당 이미지가 복사가 돼서 도장이 찍혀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개의 토마토를 심어놨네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 기능이 한 가지 더 있었죠? 자, 스페이스 키를 눌러주면 모양을 바꿔줄 거예요. 자, 우리 조금 전에 넣었던 이 다양한 모양들이 나오게끔 만들어줄 겁니다. 자, 그래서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자, 여기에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다음 모양으로 바꿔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코딩이 완성됐습니다. 자, 시작 버튼을 눌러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면 수박이 나오네요. 크기를 조금 줄여서 자, 방향도 조금씩 틀어가면서 자, 여기저기 하나씩 맞춰볼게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게임을 멈추고 다시 재시작하더라도 이전에 도장 찍기를 한 이 이미지들은 그대로 지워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멈추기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리고 다시 재시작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이미지가 그대로 있죠? 자, 저희는 게임을 시작할 때마다 자, 이렇게 새롭게 깨끗한 냉장고에서 음식이 채워지도록 만들고 싶어요.
자, 그렇다면 자, 여기 있는 펜 카테고리를 선택해 줍니다. 여기에 모두 지우기 블럭이 있습니다. 이 모두 지우기 이 블럭을 깃발을 클릭하면 항상 기존에 그려졌던 이미지들을 지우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도록 만들 거예요. 자, 이번에는 자, 정지 버튼을 누르고 다시 한 번 더 자, 여기 있는 시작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모든 이미지들이 깨끗하게 지워졌죠? 자, 여기에서 저희는 또다시 새롭게 자, 코딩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냉장고 채우기 코딩 어떠신가요? 여러분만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담아낼 수 있는 코딩을 한번 해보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